부동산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 삼, 오, 영, 사, 삼. 경북 구미시 남통동. 건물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준신축급으로 매우 깨끗하고 주차 공간이 넉넉하고 버스 정류장과 구미역이 가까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아이씨가 가까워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리하며 초중고학교와 구미대학교가 인근에 있고 공원과 각종 편의시설이 바로 인접해 있어서 생활하기 매우 편리해 직장인과 대학생들의 임대 수요가 많아서 공실 없이 운영되는 입지 좋은 저렴한 다가구주택을 매매합니다. 건물이 있는 토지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 한 필지 삼백삼십 제곱미터 백 평이고 한쪽 면은 육 미터 폭 도로에 한쪽 면은 십 미터 폭 도로에 접해 있는 코너 자리에 있어 도로 접근성이 매우 좋고 땅 모양도 좋은 편입니다. 건물은 이천십오 년 팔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상 사 층 다가구주택 건물로 건축 면적은 백구십육 점 오 제곱미터 오십구 점 사 평, 연면적은 육백일 점 구이오 제곱미터 백팔십이 평, 층고는 십이 점 구오 미터이고 내진 설계되어 있어 튼튼하고 전문 관리업체가 청소, 입퇴실 관리, 세입자 불편사항 등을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건물과 세입자 관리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고 관리업체에 주는 비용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매달 십만 원으로 저렴하며 건물 내부와 외부 상태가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준신축급으로 매우 깨끗합니다. 주택 일 층은 십이 점 사이오 제곱미터 삼 점 칠 평으로 필로티 주차장과 계단실이 있고 주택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각각 백구십육 점 오오 제곱미터 오십구 점 사 평으로 같은 면적, 같은 구조이고 각각의 층마다 원룸 두 개, 일 점 오 룸 두 개, 투룸 한 개가 있어 각 층은 다섯 가구로 이루어져 있어 주택 전체로는 총 열다섯 가구가 있으며 케이블 티비, 인터넷, 수도요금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원룸은 방 한 개, 화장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고 일 점 오 룸은 원룸에 거실이 추가되어 있는 구조이고 투룸은 방 두 개, 화장실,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원룸과 일 점 오 룸에는 냉장고, 세탁기, 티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옥내 주차 일곱 대, 옥외 주차 네 대로 총 열한 대 가능하고 주택 바로 앞 도로변에 넓은 공용 주차장이 있어 주차하기 매우 편리하며 주택가에 위치해 생활 환경이 매우 좋고 편의시설이 도보권에 인접해 있고 혐오시설이 없으며 구미역과 구미대학교가 가까워 직장인과 대학생들의 임대 수요가 많고 임대계약 연장 비율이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고 장기 거주자가 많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삼 분 거리, 경부선 구미역이 도보 십 분 거리로 가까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구미종합터미널이 차로 구 분 거리에 있고 북구미 하이패스 아이씨가 차로 칠 분 거리, 구미 아이씨가 차로 십 분 거리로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구미 대구 경산을 전동차로 연결하는 대구권 광역철도가 개통되면 구미에서 경산까지 사십 분대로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중대형 마트, 병원, 약국, 한의원, 새마을금고, 빨래방이 도보 일 분 거리, 농협은행이 도보 삼 분 거리, 씨지브이 영화관이 도보 칠 분 거리, 새마을 중앙시장이 도보 구 분 거리, 구미 차병원이 차로 팔 분 거리, 구미시청이 차로 십 분 거리, 이마트가 차로 십사 분 거리, 순천향대학교 구미병원이 차로 십칠 분 거리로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원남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 구미여자중학교와 경북외국어고등학교가 차로 사 분에서 오 분 거리, 구미대학교가 차로 구 분 거리, 국립금오공과대학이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학세권이며 배드민턴장이 있는 남통공원이 도보 일 분 거리, 구미천 산책로가 도보 삼 분 거리 학세권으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금오산 금리단길이 도보 십 분 거리, 금오산 저수지와 금오산 도립공원이 차로 오 분 거리로 가깝습니다. 이 매물은 건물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준신축급으로 매우 깨끗하고 주변 시세 대비 가격이 저렴하고 주차 공간이 넉넉하며 버스 정류장과 구미역이 가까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아이씨가 가까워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리하며 공원, 마트, 약국, 병원, 은행 등이 바로 인접해 있어 생활하기 매우 편리하고 초중고학교와 구미대학교가 인근에 있어 주거생활 여건이 매우 잘 갖추어져 있어 직장인과 대학생들 임대 수요가 많아서 공실 없이 운영되는 입지 좋은 수익형 다가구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삼백삼십 제곱미터 백 평, 건축 면적 백구십육 점 오오 제곱미터 오십구 점 사 평, 연면적 육백일 점 구이오 제곱미터 백팔십이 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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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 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